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심장질환 반전 정말 가능한가? 우리가 예전에는 심장질환 완치 정말 가능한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즘은 전부 다 반전이라고 그럽니다. 지난번에 같이 살펴봤던 Forks Over Knives의 출연진 콜드웰 에셀스틴을 중심으로 딘 오니시를 같이 해갖고 오늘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있는 콜드웰 에셀스틴이라는 의사입니다. 지금 생존해 계시고요. 오하이오 클리블랜드 심장센터의 저명한 일반 외과 의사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오하이오 클리블랜드 심장센터는 미국에서 제1 유명한 심장센터이고요. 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1위입니다. 여기에 누가 같이 일을 하게 됐냐면 콜드웰 에셀스틴이라는 의사인데, 이 콜드웰 에셀스틴은 보시다시피 일반 외과 의사입니다. 심장외과 의사가 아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의료계를 이렇게 조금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굉장히 담벼락이 높습니다. 너무 높아서 같은 의사를 했어도 인턴하고 레지던트하고 전공의를 다른 데로 갔으면 절대 다른 데서 같이 일을 안 하는 게 그 분야에 철칙같이 되어 있죠. 근데 이분은 콜드웰 에셀스틴은 일반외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심장외과에서 같이 해갖고 심장외과 의사입니다. 그러면 이분이 얼마나 유명한 의사인지를 미루어 짐작하실 수 있겠죠. 이분은 당대의 최고 일반외과 의사고 수익 면에서도 당당히 1위였습니다. 그 다음에 성품도 굉장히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분이 조정경기 선수였습니다. 카누 경기와 달리 조정경기는 뒤로 가는 거죠. 근데 의대를 다니면서 이런 걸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든 일 아니겠어요? 근데 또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까지 수상을 했어요. 또 미국에서는 군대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군인 가갖고 월남전까지 참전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단한 성품을 가진 의사인 것 같고요. 그 집안도 대단해서 아버지 콜드웰 에셀스틴이 뉴욕의 유명한 의사였습니다. 근데 심장질환이 생겨서 수차례 수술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42세라는 아주 젊은 나이에 심장마비로 사망을 했습니다. 그 사망하기 전에 이런 말을 남겼다 그래요. 환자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명령해놓고 병에 걸리다니 의사로서 내 삶은 가짜였다는 생각이 든다. 참 마음 아픈 얘기죠. 클리블랜드 병원의 유방암 전문의사인 장인도 56세라는 아주 젊은 나이에 똑같이 심장마비로 사망을 했습니다. 이 두 아버지를 잃게 된 유명한 콜드웰 에셀스틴이 아니다. 심장병은 약과 수술로는 해결을 할 수 없는 병인가 보다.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돈 버는 의사에서 사람 살리는 의사로 바뀔 거야. 그러면서 심장질환 반전 프로그램을 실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5년간 의사를 하고 나가서 자기 클리닉을 차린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의사나 간호사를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정신병동이나 정신과에 실습을 나가면 환자들이 손을 씻고는 그냥 잊어버리고 갑니다. 수도꼭지를 잠궈놓지 않고 가면 온데 물이 다 떨어지면 다시 환자는 뭘 하냐면 보통 사람 같으면 쫓아와서 수도꼭지를 꽉 잠궈야 맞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마대를 가져와서 밑을 자꾸 닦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 저 사람이 정말 정신병자다는 우리하고 다르구나, 생각하는 게 다르구나 이렇게 많이 생각했는데 요즘 풍자한 것이 의사와 간호사는 증상이 아닌 원인 치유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증상을 치유하기에 급급하다는 그런 의미로 이 그림을 내놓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생활 변화를 통한 원인 치유를 추구하는 의학의 새로운 개혁 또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런 그림을 자주 보여주곤 합니다. 콜드웰 에셀스틴은 나오면서 말기 관상동맥질환, 관상동맥이라는 것은 심장 자체에 영양 공급과 산소 공급을 하는 혈관입니다. 그죠? 그 말기 관상동맥질환, 정말 살 가능성이 별로 없죠. 이런 사람 18명을 설득해갖고 12년간을 수술도 안 하고 약물 투여도 없이 음식만 바꿔가지고 치료를 해갖고 모두 다 회복시켰어요. 20년 이상이 지난 요즘에도 아직 재발이 한 명도 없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시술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Prevent and Resolve Heart Disease라는 책을 하나 썼어요. 그 12년 18명의 환자를 돌보던 경험을 그대로 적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책이 유명하기 때문에 당신이 몰랐던 지방의 진실이라는 제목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보면 말기 관상동맥 환자 18명을 모두 죽음에서 부활로, 정말 말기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는 살 가능성이 별로 없으니까 죽음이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12년간 음식만으로 치료를 했고요. 재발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의학적인 기록을 세워서 12년간의 의사가 이렇게 환자를 대고 직접 실험한 것이 정말 기록적이다. 그래서 의학 역사의 기록을 세웠고요. 이 사람은 또 유명하게 된 게 뭐냐? 다음에 같이 살펴볼 콜린 캠벨이라는 의사가 China Study, 중국 연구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해갖고 클린턴 대통령이 이제 끝나고 나갈 무렵에 연구 보고서를 냈기 때문에 그 보고서를 읽어보고 이 빌 클린턴 대통령이 뭐예요? 심장질환에서 완전히 나왔습니다. 반전이 됐죠. 그 일에 이 콜드웰 에셀스틴도 같이 주치의였습니다. 그래서 15kg를 감량해서 심장질환을 반전시켰습니다. 또 한 가지 유명한 것은 올림픽을 4차례 출전하면 제가 계산해보니까 13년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20살에 만약에 선수로 뛰기 시작했다면 33살까지 뛰는데 20살짜리와 33살짜리가 겨루는데도 불구하고 나가서 4차례나 나가서 금을 9개나 따고 은메달을 하나를 따는 세계 제1의 육상선수 칼 루이스의 그 식사가 완전 채식이었다는 게 이분이 뒤에서 관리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만큼 유명한 사람이 얼마나 자신이 있겠어요. 그래서 지은 책에서 제가 내용을 말씀드리니 여러분들도 가능하시면 한번 실천해 보시면 굉장한 유익을 얻으리라고 믿습니다. 이분이 과도한 지방 섭취로 거의 막혀버린 관상동맥과 어떤 약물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채식만으로 깨끗해진 동맥을 32개월 후에 혈관 조영술로 촬영한 사진을 내놨어요. 1996년 11월 27일에 찍은 사진이죠. 여기 보면 여기 막혀있죠. 그죠? 굉장히 가늘어졌죠. 1999년 7월 22일에 찍은 사진을 보세요. 다시 완전히 회복됐잖아요. 이런 증거를 가지고 정말 심장질환 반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먹지 말아야 될 음식과 먹어야 될 음식을 이렇게 했는데, 생선과 육고기와 우유와 우유로 만든 모든 가공품, 모든 기름, 올리브유를 포함한 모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보카도 및 견과류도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요? 심장질환 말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는 되게 좋다고 아보카도나 올리브기름 같은 것은 먹으라고 많이 하는데 말기 환자들이었기 때문에 먹지 말라고 해갖고 하나도 먹이지 않았습니다. 콜드웰 에셀스틴이 추천하는 마음껏 먹어도 되는 음식, 통곡물이죠. 여기는 뭐가 많다고요? 식이섬유가 많다고요. 그 다음에 첨가물이 없이 통곡물로만 만든 각종 빵이나 파스타. 그 다음에 모든 종류의 과일, 아보카도를 제외한 모든 채소, 지방산이 있기 때문에요. 푸른색 채소와 모든 뿌리 채소, 모든 색깔의 잎채소, 각종 콩 종류, 병아리 콩과 렌틸 콩을 특별히 더 좋은 콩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채식 위주의 통곡물과 뿌리 채소, 이런 위주의 식사를 많이 추천하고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정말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한번 보세요. 콜드웰 에셀스틴이 음식은 무엇이든지 골고루 먹어야 한다. 많은 사람이 그렇게 말합니다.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거의 대부분 이렇게 말하죠. 고기를 통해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 등등. 듣기 좋은 기존 상식을 완전히 배제한 순수 식물 중심의 식사가 그의 클리닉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다. 음식은 무엇이든지 골고루 먹어야 한다가 틀렸다는 거고요. 고기를 통해서 단백질을 섭취해야 된다는 이 듣기 좋은 기존 상식이 완전히 틀린 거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등학교부터 아니면 그 전에 어머니로부터 받은 교육 때문에 이 바뀐 새로운 진리에 가까운 말들을 듣고요. 우리를 바꾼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유익을 얻으려면 어쩔 수 없죠. 바꾸셔야죠. 음식은 무엇이든지 골고루 먹어야 된다가 틀렸다. 고기를 통해 단백질을 섭취해야 된다가 틀렸다는 것. 이런 많은 경험을 가지고 심장병을 치료한 의사가 하는 말이니까 여러분 잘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이분도 생존해 계십니다. 딘 오니쉬라고요. University of California, San Francisco, 캘리포니아 대학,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의 심장내과 교수입니다. 현직. 그 다음 비영리 예방의학 연구재단 설립자이자 회장입니다. 그 다음에 빌 클린턴의 주치의였습니다. 그 다음 버락 오바마의 자문위원이었습니다.
딘 오니쉬 프로그램을 가지고 뭘 하는가 하면 심장질환 반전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현직 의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35년 거의 40년 가까이 이걸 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심장내과 의사입니다. 이분이 undo it, reverse it이죠. 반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분이 만든 식단이 정말 베스트 다이어트, 최고의 식단으로 이렇게 선정이 됐고요. 1977년 딘 오니시가 만든 오니시 식사에는 뭐만 들어갔냐? 과일, 야채, 콩 종류, 통곡물, 식물성 위주의 단백질 공급이 권장되고 육류, 어류, 가금류는 금지되며 고지방 성분, 정제 탄수화물, 가공식품은 반드시 제한시켰습니다. 이런 식사를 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식사뿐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같이 변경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느냐, 지금 말씀드린 그런 식사를 하고 얼마나 많이 활동하는가, 운동을 시키고요. 스트레스에 어떻게 적절하게 반응하는가, 스트레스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사랑하고 지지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당신이 그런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좀 더 폭넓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바마 자문위원이기 때문에요. 이 유명한 것이 뭔가 하면 딘 오니쉬 프로그램은 미국에서 최초로 보험회사 보험 적용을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최초의 집중 심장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술하지 않고 약 먹지 않고 프로그램만 운영하는 기관에 가도 보험회사가 의료보험 보조를 한다는 거죠. 이 대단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거죠. 이런 분들이 뭐예요? 심장질환은 반전될 수 있다. 어떻게? 음식과 또 운동과 스트레스와 그 다음에 하나는 뭐였나? 스트레스 조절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면 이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점을 착안하셔서 여러분 생활의 변화를 도모해보는 거 굉장히 좋은 일 같습니다. 자, 딘 오니쉬 식사에는 총체적인 생활습관 변화와 저지방, 과일과 채소, 통곡, 콩 종류와 채식 위주의 식사가 주가 됩니다.
자, 관상심장질환 반전을 위한 집중적인 생활 습관 변화 딘오니쉬 연구죠. 이 연구를 해보니까 1986년부터 92년까지 7년간이죠. 무작위 임상실험 연구를 했는데 46명을 대상으로 관상동맥 질환자를 가지고 했습니다. 지질을 낮추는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생활습관 변화만으로 관상동맥 경화 진행이 스탑되더라, 멈추더라. 1년 후에 실험군 참여자들은 LDL 콜레스테롤이 37.2% 감소하더라. 대조군은 6% 감소한 것에 비해서 6배, 그러니까 6분의 1밖에 안 올라간 거죠. 훨씬 적게 올라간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협심증 발생률이 91%나 감소했어요. 대조군에서는 도리어 165% 증가했는데 비해서요. 그래서 집중적인 생활습관 변화가 관상심장질환 반전을 시킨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식물성 위주 식사는 영양적으로 결핍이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맞는가 한번 보세요. 식물성 위주의 식사는 영양적으로 결핍이 없다. 몇 명? 5,000명 이상의 정상인이 아니고 일반인이 아니고 환자들에게 저지방, 자연식품, 식물성 위주의 식사를 하게 하면서 28년간을 치료한 우리들의 경험으로는 단백질, 철분, 칼슘, 필수지방산의 결핍을 보지 못했다 그랬어요. 우리는 환자들에게 비타민 B12 보충제를 먹게 하고 비타민 D를 위해서 햇빛을 적절히 쬐도록 추천했다. 1일 성인 권장량은 비타민 B12가 2.4 마이크로그램입니다. 이건 순채식을 한 사람들에게 부족할 가능성이 있는데 뭘 먹으면 되냐 하면 제가 연구를 한 서너 편 찾았어요. 한국에서 말린 자색김에는 100g당 무려 133.8 마이크로그램이라는 엄청난 양의 비타민 B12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2.4 마이크로그램만 필요한데 133.8이라면 10g만 먹어도 13.3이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것을 다 보충할 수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 딘 오니시의 반전 프로그램이 이런 식사를 하니까 심장질환만 반전된 게 아니고 전립선 암도 반전되고 당뇨도 반전되고 체중도 감소되더라는 것은 여러 연구에서 딘오니쉬 팀이 입증한 연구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기존 지식을 바꾼다는 게 참 힘들지만 새로운 것이 점점 나오는 것은 훨씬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현명하게 선택하셔서 많은 유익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